제가 여기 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민아 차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마로니에 공원인데 제가 할 무대가 오늘 보이네요. 와, 사람 많이 모였다. 근데 긴장되는데? 일단 관객인 척. 어떡해 어떡해. <laughs> 긴장돼. 다들 어디 있지? 아, 희성님 늦으신데 어떡해.
제가 바로바로 기억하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두 분을 먼저 찾는 게 빠를 것 같은데.
예, 좋습니다. 자, 다음. 나는
어,
나는 조금 어른인데 조금 어, 사회적 지위가 있으신 어디 팀장님이다. 제가 귀가 닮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귀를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단돈 상품권 몇만 원을 가지고 우리 아이와 엄마가 가위바위보를 하게 됐습니다.
잘 보이려나? 안녕하세요. 보이나요? 와, 소리가 너무 크다.
있어요?
제가 여기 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민아 차 갖고 있어요? 어깨로 갑니다. 어깨로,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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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로 갑니다. 어깨로.
자, 지금부터는 우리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히든싱어 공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든싱어 장범준 모창 예선 출신이십니다. 그리고 초대형 노래방 서바이벌에 출연을 하셨고요. 무려 백 명을 모창할 수 있는 유튜버신 진현준님 자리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좋습니다.
진현준님, 한 번 한 번 소개할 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래서 어, 사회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여기서 판가름이 납니다.
말이요.
자, 다음.
우리 이재호 가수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히든싱어에서 장범준을 탈락시키고 올라가신 김가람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히든싱어 세븐 영탁편에서 준우승을 하신 현재도 가수 활동을 하고 계신 김희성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가장 재밌었던 유명했던 편이 어떤 편인지 아십니까? 첫 번째 무대 출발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나는 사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연구했지. 여러 가지 상황의 수를 계산해봤지. 그땐 내가 좀 못생겨서 크크. 네가 좋아하는 노래를 알아내는 것은 필수. 가성이 많이 들어가서 마이크 조절이 굉장히 조심스러웠었지. 이렇게 노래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를 무심한 척 준비 안 한 척 노래를 불렀네. 어, 그렇게 내가 노래를 부른 뒤 그녀의 반응을 상상하고 좀 더 잘 불러볼걸 노래를 흥얼거렸네.
그 투표하신 분들의 제가 선택해서 오만 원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지 않습니까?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한 번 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떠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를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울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계절이 너를 우연이라도 너를 마주치게 할까. 난 이대로 아쉬워하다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리면서 아무 말 못하고 그리워만 할까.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생각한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기다리고 때로 지나치고 다시 기다리는 꽃이 피는 거리에 또 바라 이 밤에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성 보내주세요. 어, 너무 잘 부르지 않습니까?
네가 필요해, 네가 필요해.
일 년이 가도 십 년이 가도 나는 똑같아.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 아, 와, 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너와 함께. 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바다.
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다시 한번 우리 네 가수님들에게 뜨거운 박수와 함성 보내주세요. 아, 너무 잘하죠? 너무 잘하죠? 자, 지금부터 우리 가수님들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번. 자, 먼저 마이크를 우리 일 번 가수님께 넘겨주시고요. 네, 넘겨주시고 마이크를 받으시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히든싱어 장범준 편 네, 출연해서 준우승했던 김가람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우! 이분이 어떤 분이냐? 장범준님을 떨어뜨린 분이에요. 대단하신 분입니다. 혹시 오늘 본인 몇 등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실까요?
그래도 이왕 먼 데까지 왔는데 일 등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
아, 이분의 말에 동의하신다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좋습니다. 자, 다음 우리 이 번 가수님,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창 가수 진현준이라고 합니다. 네.
혹시 제가 모창을 잘한다고 들었는데 모창 간단하게 하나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여자요? 여자도 가능해요.
여기서도 가능하답니다. 레인보우, 레인보우요?
안 돼, 안 돼, 안 돼. 레인보우는 안 돼요.
레인보우.
홍진영 가수님 한번
와, 홍진영 가수님이요?
짧게 할게요.
나를 잊어라 몇 번은 더 할 테니 울지 마라.
좋습니다. 이렇게 박수 함성 보내주시고요. 아, 포인트가 있네요. 포인트가. 다음 우리 삼 번 분, 우리 자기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전라북도 군산에서 올라온 그 히든싱어 유일하게 범준이 형을 못 이긴 <laughs> 이재호, 이재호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분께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저는 어, 기억에 남는다. 어, 되게 포인트가 너무 좋았거든요. 혹시 지금 근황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까요?
그냥 하고 싶은 일이 있어가지고 계속 하고 있고 노래랑 축가나 행사 같은 거는 전북권에서 하고 있어요. 아, 네, 여기 오기 전에도 축가를 하고 왔어요.
와우.
그 이재호라고 합니다. 어, 유튜브나 Instagram에도 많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큰 박수 보내주시고요. 자, 마지막 우리 사 번 가수님.
네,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이천이십 년에 어, 방송을 했던 편, 엠비씨 편애중계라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장범준 모창으로 우승을 한번 했었고요. 그다음에 네, 히든싱어 세븐 영탁편에서 이제 참가자 중에서 일 등을 했고, 어, 영탁 형님은 못 이겼습니다.
와우.
어, 그리고 또 불타는 트롯맨까지 출연을 하면서 요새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 김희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고요. 아까 영탁님 모창이 너무나도 반응이 좋았거든요.
어, 그래요.
짧게 한 번 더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러분들이 다들 아실 만한 노래로 짧게 들려드리겠습니다.
근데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 여기까지.
와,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함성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 번부터 사 번 분까지 가장 장범준님과 동일하게 불렀던 일 등 가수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든싱어 장범준 편의 우승자는 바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바로 일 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가수님들에게 마지막 뜨거운 박수 함성 보내주시고요. 아, 우리 인사 한번 나누시고요. 자, 다 같이 인사 나누 네 개. 이제 행사를 우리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잘 나오시나요? 하나, 둘.
아, 인사도 제대로 못했네요. <laughs>
그니까요. 오자마자 그냥 부랴부랴 해가지고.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진짜 오랜만이에요.
네, 가수 김희석입니다.
인, 인사도 제대로 못했어요. 어, 고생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추운데, 저 진짜 가람님이 앞에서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어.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옷도 얇게 입으셔서. 와, 어디로 가세요?
어, 일단은 김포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추운데 먼 길 오셨는데 또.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아이고.
안녕.